생각합니까? 왜 나를 많이 사랑해주는 것 같아요, 팬분들이? 한번 자화자찬 한번 가져봅시다. 난 이런 매력, 뭐가 있죠?
대신 말해주시면 안 돼요?
네. 귀엽다, 사랑스럽다, 멋지다. 이런 말 잘 못 듣죠?
그 제 입금한 거 아닌데.
민망해서. <laughs> 끝나고 돈 받아가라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
그래요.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민수 씨의 음악 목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신다면.
목표.
그러면 그거 생각할 동안 다른 질문을 좀 드려볼까요?
네.
왜냐면 좀 이게 정말 아무런 정보 없이 지금 올라왔잖아요. 그렇죠?
네네, 맞아요.
음악만 하기로 올라왔는데 그러면 이제 2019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러면 2019년 동안 나는 어떻게 여러분께 기억되고 싶다.
네네.
올 한 해.
제가 11월 30, 12월 1일 공연을 해요. 단독 공연을. 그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어요. 그래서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공연에 약간의 힌트가 있을까요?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?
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.
진짜 열심히 한다. 자, 충분한 시간을 드렸습니다. 자, 민수 씨의 음악 목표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.
저는 늘 하는 말인데 그냥 앞으로도 계속 즐겁게 하고 싶어요.
들으셨죠? 앞으로도 즐겁게 하신다고 합니다.